안녕하세요, 세력퀸입니다. 자, MH에탄올 같이 한번 보실게요. 차트 보시면은요, 어, 요 종목은 들어가는 자리가 좀 정확해요. 그러니까 명확해요. 명확해요. 언제 언제 들어가야 되냐? 요게 한 이 년 정도 만들어 온 상승 추세 제가 한번 그어봤는데, 들어가는 자리들은 여기에요. 이 자리, 이 자리, 한 여섯 번의 기회가 있었네요. 매수할 수 있는 기회는 한 여섯 번 정도 있었고, 이 가격대에서 특정 상승 흐름을 만들면서 폭등, 폭등, 폭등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, 사실 이렇게 오늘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, 십삼 점 영 퍼센트, 아, 십삼 점 영팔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 보여주니까 이거 왜 빠지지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. 근데 빠질 자리예요. 빠질 자리니까 그냥 빠지는 거예요. 앞전 구간에 저, 전고점까지 올라갔고 다시 한번 뚫으려고 하면은요, 뭐 나중에 뚫을지 말지는 결과적으로 나와 봐야 아는 거지만, 그렇게 뚫으려고 하면은 한 번쯤은 이렇게 빠지는 게 정상이에요. 물량을 소화해야지만 그만큼 올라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. 그래서 요거는 앞전에 이런 가격대에 매수가 들어가셨던 분들은 버틸 수 있는 자리지만, 만약에 최근자에 들어갔던 자-, 이 자리에서 매수가 들어갔던 분이시다라고 하면은 사실상 버티기에는 조금 힘든 자리예요. 그리고 지금 가격대는 사실상 붕 떠 있기 때문에 매수 관점으로 보기에도 사실은 애매한 자리입니다. 요거 참고하셔야 되는 거고, 아래 번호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드려서 도움을 드리도록 할 거예요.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꼭 눌러주세요.
Zombie Apocalypse.